2020년 12월 10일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170장 찬송을 드립니다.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나를 거룩하게 하려 주 나를 부르니 주의 은혜 내게 넘쳐 주 뜻을 이루리. 굳센 믿음 나 가지고 주 말씀 따르면 주님 다시 강림할 때 날 영접하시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욥기 38장입니다. 욥기 38장 말씀에는 드디어 하나님께서 욥 앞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돌은 누가 놓았느냐?
그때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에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 주었느냐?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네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 다녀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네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네가 아마도 알리라. 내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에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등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갯길을 내어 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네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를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 갈 수 있겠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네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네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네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가슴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아멘. 욥기 38장에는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욥이 왜 내가 이렇게 아파야 합니까? 어떤 면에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을 계속 했었는데 영어로 하면 why 뭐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 뭐 because 뭐라든지 아니면 뭐 왜냐면 이런 일 때문이다 이렇게 답을 하시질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왜 그런 것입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하나님은 딱 나타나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누구냐? 그때 본자가 누구냐? 내가 땅의 기초를 처음 닦을 때, 물의 경계를 처음 만들었을 때, 그리고 별들의 자리를 잡았을 때, 그리고 이 천지를 운행할 때, 그때 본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사람의 질문은 왜 그랬습니까? 하는데 누구냐로 하나님은 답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제 좀 오늘 본문을 넘어가는 것이지만 욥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굉장히 그 충격과 감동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질문은 언제나 왜로 들어가는데 하나님의 질문은 누구냐로 사람에 대한 질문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설명을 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크신 분이다, 이렇게 크신 분이 이렇게 섭리를 베풀어 주시고 너는 창세전부터 지어졌고 지금 계획이 있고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엘리후가 비슷한 얘기를 했었고요. 엘리바스도 그와 유사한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는 공감도 안 되고 저 사람이 지금 죽을 것 같은 나한테 뭐 하는 소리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그때 그 창조의 때, 그 섭리의 때를 설명하시면서 그때 네가 봤느냐, 누구냐라고 할 때는 사람들이 충격을 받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더라고요. 이게 뭐 엘리후의 표현에서 좀 더 시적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보면서 뭐 저보다는 훨씬 뛰어난 분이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을 <laughs> 놓쳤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38장의 내용을 우리가 그냥 눈으로 보는 것하고 지금 현장으로 느껴지는 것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욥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나타나는 그 순간 사실상 이미 욥이 질문했던 그 모든 질문은 자기가 막 이럴 수가 했던 일은 다 이미 응답 받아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자리에 욥에게 나타난 그 상황 자체가 욥을 인정해주고 욥을 축복해주고 욥에게 모든 답을 주신 것과 같기 때문에 욥이 그때부터는 할 말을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도 그렇습니다. 어떨 때는 향방이 없는 것 같이, 야, 이 기도도 무력감이 생긴다. 믿음으로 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주여, 제게 믿음 그리고 소망을 주시옵소서 기도를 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조명을 해주시면 다 해결이 됩니다. 그냥 입이 열어지고 그냥 마음이 감동이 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그런 감동이 있기를 원합니다. 욥기의 하나님의 임재가 더 강하고 귀하해 보이는 것은 지금 37장까지 욥은 전혀 모르고 씨름을 하다가 38장에서 만나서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가리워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나도 해석이 안 되고 옆에서도 해석을 못하는 그 순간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보여주시는 상황이 있습니다. 어둠이 깊어졌을수록 그 은혜가 더 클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는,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복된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